오늘 마사토가 들어왔습니다. 마사토가 들어와서 그 저기 건물 앞에 그 갈로 작업할 예정인데 그 구간에 미리 선행 작업으로 마사토를 미리 일부 깔았습니다. 사람들이 여기에 좀 다니고 그러는데 너무 질퍽대고 그래서 마사토로 깔아서 나중에 조경하는데 재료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저기 샘 가설재에서 어저께 물건 시켰던 게 오늘 도착했습니다. 봉투로 저렇게 물건을 내리고 있습니다. 원래 현장에 지게바를 뭐 사용하면 된다 안 된다 뭐 그런 의견들이 분분한데 지게바를 사용하지 않고 저렇게 바를 이용해서 물건을 내리고 있습니다. 지게차 하시는 분들 뭐라고 그러지 마십시오. 오늘 장비를 쓰고 있어서 이렇게 그냥 장비 사용 중에 봉투로 이렇게 물건을 하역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음, 계단 밴, 어, 계단 철근 밴딩 작업을 하시는데 이게 장비 이름이 뭐죠? 그냥 밴딩기라고 합니까? 매일매일 어, 변화되어가는 과정들을 영상에 담습니다. 오늘은 저기 정화조, 정화조 상, 상부에 저기 코막스를 발라서 저 방수층을 형성하고, 그 다음에 오늘 샘판넬에서 물건이 들어왔던 걸 하역하고 있습니다. 장비 작업하는 과정에 물건들이 마침 들어와서 지게차를 부르지 않았지만 음, 안전하게 지금 물건을 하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머지 분들은 음, 폼 연결, 연결 부분, 그러니까 형틀, 형틀 가다를 제작해서, 가다를 제작해서 저쪽에서 가다를 제작해서 마무리 연결 부위를 제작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잘 콤비를 맞추고 있는 형님인데 오늘 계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계단 작업에 대해서 좀 물어보려고 하면 형님이 도망가셔가지고 잠깐 영상으로만 남기겠습니다.
요, 요 마무리 작업이 시간이 많이 걸리죠. 네. 저렇게 빛이 새어 들어오면 안 됩니다. 저 모양대로 오려서 스티로폴을 대고 폼을 쌓아야죠. 예. 저기 아휴, 이십일 일 오늘 다른 업자분이 한번 오셨는데 돈 못 받았다면서요? 일하면서 어디서? 예?
난 돈 다 받았어요.
아, 안 주는 분이 있다면서요.
돈 다 주세요.
<laughs> 오늘 포크레인이 뭐, 이, 뭐 공구리도 치고 돌도 날르고 물건도 내리고 많이 했는데, 음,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어요. 오늘 공구리도 쳤어요. 오늘 근데 오늘 또 저랑 콤비가 맞는 형님이 오늘 또 발브레다를 잡으셨습니다. 발브레다를 왜 잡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발브레다 왜 잡으신 거죠?
에, 콘크리트 밀도가 높아지니까 공기 공기로 다 빼면 밀도가 세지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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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도가 높아지고 강도가 세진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좋은 거네요, 지금. 야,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여기 공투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공투랑 이 경치랑 딱 보니까 장비가 잘 어울리네요, 이 경치에도. 예, 아, 마침 저기 저희 형이 일을 하고 있는데, 아, 요번에는 지금 이제 저기 저기 빗물 우수, 우수 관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형님은 뭐 못하는 게 없습니다. 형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왜 우수 배관합니다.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야, 또 없어? 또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고, 고, 거기 있어. 내가 갖다 줄게. 오늘 곁, 어, 외담 쌓기. 공구리가 남은 걸로 외담 쌓기. 예. 오늘 장비가 바쁘네요, 무척. 오늘 작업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배관이 지금, 어, 자연 배수가, 자연 배수 배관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인데, 내일 고민을 해서 어떻게 정리를 할 건지 판단을 해 볼 거고요. 지금 오늘 계단, 계단 철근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계단 철근 조립.
계단 철근 조립과 좀 현장이 좀 지저분한데 며칠 내로 좀 정리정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좀 지저분한 모습만 보인 것 같아 가지고 정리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철근 배관 작업을 했습니다. 노을 지는 풍경이 참 멋있죠? 강도 있고 로비에서 나가는 길, 저쪽은 저마저 코막스를 발라서 오늘 잘 말랐네요. 내일 장비로 저쪽 흙, 흙으로 대메우기를 할 예정이고요. 오늘 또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